안녕하세요. 덕덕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 년 만에 독일어 B zwei 자격증을 따고 간호사 아우스빌둥까지 합격한 전체 과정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어, 준비하면서 많이 찾아봤는데 좀 자료들이 많이 없었어서 제가 간호사 면접 내용이랑 필요 서류까지 완전히 세부적으로 정리했으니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일단 첫 번째로 아우스빌둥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아우스빌둥이란 이제 한국의 직업학교 개념과 비슷하지만 독일에서는 이제 학교 수업 그리고 회사 실습 요거 두 개를 같이 병행하는 제도예요. 이제 특징은 수업을 들으면서 실습도 하면서 월급까지 받을 수 있다는 게 조금 큰 장점이고요. 또 과정 수료 후에는 국가 자격증까지 취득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분야는 굉장히 다양하고 어, 사무직, 기술공학, 서비스업, 수공업, 그리고 제가 통과했던 뭐 의료 및 보건 분야까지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제 이 과정을 마치면 최종 시험을 보고 정식 자격증을 받게 됩니다. 그럼 저희 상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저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중순에 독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괴테 B eins 시험을 보고 유월에는 텔크 B zwei 시험을 보고 이제 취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유월에 같은 시기에 이제 간호사 아우스빌둥 면접이랑 시험을 보고, 어, 합격 통보를 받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면접이 합격하고 나서는 구월 한 달 동안 기관에서 제공하는 간호사를 위한 독일어 수업, 그러니까 요거는 한 B zwei 수준 정도인데 그 수업을 한 달 동안 수강을 했고 이제 원래는 시월 일일부터 본 과정이 시작될 예정이었습니다. 어, 하지만 저는 최종적으로는 대학원 진학을 선택하면서 이제 본격적인 아우스빌둥 시작 전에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원 과정이랑 제가 서류들을 어떻게 준비했는지 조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아우스빌둥을 지원을 하려면 먼저 구글에 본인이 원하는 직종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호사 Pflegefachkraft에 지원을 했으니까 Pflege 플러스 아우스빌둥 플러스 도시 이름 이렇게 구글로 검색을 하면 다양한 기관이 나옵니다. 그리고 기관마다 조금, 어, 시작하는 시기도 조금 다르고 요구하는 조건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어, 원하는 기관 페이지에 직접 들어가서 확인을 하신 다음에 지원을 하셔야 돼요. 보통 학기 시작은 삼월이랑 시월 요렇게 시작이 되고 시월 학기 시작 같은 경우에는 지원을 오월 그리고 유월 요 사이에 받습니다. 그래서 요걸 좀 잘 확인하셔서 지원을 하셔야 되고요.
제가 제출했던 서류는 일단 첫 번째로는 동기 지원서, 그러니까 자기소개 같은 건데 내가 왜 간호사가 되고 싶은지, 그리고 제 뭐 어린 시절 성장 환경 이런 것들을 좀 적어야 돼요. 근데 요거는 사실 좀 한국 자기소개서랑은 조금 다르게 왜 내가 이 일을 하고 싶은지가 조금 더 중요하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력서가 필요합니다. 사실 독일에서는 아우스빌둥을 대학교를 가지 않고 바로 진학을 하기 때문에 뭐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특별하게 이력 내용이 없겠지만 저처럼 외국인 친구들이 나이가 있는 상태에서 조금 지원하는 경우에는 이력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력서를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 간호사 아우스빌둥 같은 경우에는 특히 뭐 간호조무사라거나 병원에서 아르바이트 했던 경험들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관련 경험들이 있으시다면 적어주는 게 완전 플러스 요인이 됩니다. 참고로 저는 관련 이력이 아예 없었는데 네, 합격을 했기 때문에 요거는 각 기관마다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조금 다를 것 같아요. 근데 뭐 저는 동기 지원서가 더 중요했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독일어 자격증입니다. 기관마다 상이하지만 보통은 베스바이 이상을 요구를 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베스바이 자격증이 아직은 없는 상태에서 지원을 했고, 이제 그 이력서에다가 베스바이 시험을 앞두고 있다, 이런 식으로 적어서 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면접에서 이 내용을 말했고, 이후에 추후에 합격한 다음에 베스바이 자격증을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일단 그 과정이 시작하기 전에는 무조건 베스바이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고등학교 졸업장이 필요한데요. 이 고등학교 졸업장을 한국에서 가져오실 때 영문 번역 후에 사본 공증을 받아서 가져오셔야 돼요. 그래서 그 사본 공증을 가지고 이제 독일 내에서 Gleichstellungsbescheinigung이라는 그 한국 졸업장이랑 독일 졸업장이랑 동등하다는 그런 인정서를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요게 또 소요기간이 한 삼 개월 정도 걸립니다. 저 아직 못 받았거든요. 어쨌든 요것도 이 신청서를 신청했다라는 신청서를 일단 제출을 하면 합격은 시켜줍니다. 근데 어쨌든 추후에 제출을 해야 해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거주 허가증입니다. 요거는 이제 독일에 오시게 되시면 어, 거주 허가증을 발급받으시게 될 건데 이제 요거를 제출해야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거주지 확인서를 제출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이 교육기간 삼 년 동안 어디 어디에 거주할 수 있다, 요런 확인서고요. 요건 그냥 간단하게 본인이 그냥 워드에 적어서 제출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합격 후에 추가로 요구했던 부분은 첫 번째로는 보건증, Gesundheitspass라는 건데요. Gesundheitspass는 독일 보건소에서 발급받을 수 있고 요거는 예약을 하고 가야 되고요. 비용은 약 이십구 유로 정도예요. 요거는 지역마다 조금 다른데 제가 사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십구 유로였고, 요거는 영수증이나 이런 거를 잘 보관하면 나중에 추후에 기관에 제출하면 이제 환급을 해주거든요. 요거는 합격하시게 되면 준비하시면 되겠고, 두 번째로는 범죄기록 증명서입니다. 요것도 약 십삼 유로 정도 하는데 저는 연방사법청에 온라인으로 신청을 했어요. 근데 요게 뭐 뽑고 피디에프 저장하고 요거는 그런 개념은 아니고 그 범죄기록 증명서를 바로 그 아우스빌둥 하고 있는 그 기관으로 전달해 줍니다. 어, 만약에 오프라인으로 발급 받으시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거주하고 계신 곳 시청에 예약을 잡고 가서 발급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예방접종 증명서인데요. 아무래도 보건 분야인 만큼 뭐 A형 간염, B형 간염, 코로나 뭐 등등 요런 예방접종 필수 항목들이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정부이십사에서 영문으로 출력을 해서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신분증 사본 제출해야 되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의사 진단서 같은 게 필요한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저는 아무 내과 가가지고 아우스빌둥 때문에 의사 진단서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그냥 심장 심박수 재고 정신적으로 괜찮은지 물어보고 진짜 오 분 만에 발급을 해줍니다. 어, 면접 후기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려볼게요. 일단 timeline을 보면 저는 오월 이십일에 지원을 했고 오월 이십칠일 일주일 뒤에 서류 합격 연락을 받았어요. 그리고 유월 십칠일에 면접을 보러 오라고 이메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면접은 교육센터에서 진행이 되었고요. 일단 딱 교육센터에 들어갔을 때 저는 한 다섯 명 정도 굉장히 어려 보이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그 기관 사람이 먼저 기관에 대한 포괄적인 설명, 월급, 복지, 휴가, 그리고 수습기간 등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책상 위에 이렇게 꽃백이 올려져 있었는데 그걸 한번 들어보래요. 근데 들었는데 짜잔, 짜잔, 시험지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험지에는 이제 환자 상황이 적힌 글이 한 다섯, 여섯 줄 정도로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조그만한 노트 패드를 줘요. 그럼 이제 이 환자 상황에 적힌 글을 저희가 읽고 당연히 독일어로 의료적으로 어떤 상황인지 서술하고 이제 해결 방법을 제안하는 그런 과제를 저희가 완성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한 명씩 들어가서 이제 면접을 보게 돼요. 어, 각자 받은 상황이 조금씩 달랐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양원에 일하는 간호사다. 그리고 제가 환자들을 체크하려고 들어갔는데 굉장히 고령의 환자가 새벽 내내 땀을 많이 흘리고 의식을 잃은 상태이다. 여기서 본인이 해야 하는 일과 이 환자의 상태에 대해서 설명하라. 이런 거였어요.
그래서 저는 면접 때, 어, 환자의 증세 같은 경우는 현재 탈수 증상이며 일단 간호사로서 환자의 의식을 체크하고 바이탈 체크를 하고 가장 중요한 수분 섭취를 하도록 한다. 이후에 바로 의사를 호출한다. 고 답변했습니다. 음, 뭐 제가 틀렸는지 맞았는지 잘 모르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간단한 의료 지식이나 용어 같은 경우에는 독일어로 좀 알고 가는 게 좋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간호사로 일했던 경험이나 뭐 병원에서 일했던 경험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어, 요렇게 제가 의료 지식이 있다라는 걸 간단하게나마 있다라는 걸 보여줬던 게 좀 중요했던 것 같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뭐 왜 간호사가 되고 싶은지, 또 간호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정확히 알고는 있는지 뭐 이렇게 상세하게 좀 물어봅니다. 어, 굉장히 압박 면접이었고요. 독일어로 굉장히 빠르게 얘기하기 때문에 외국인이라고 천천히 얘기해주거나 뭐 봐주는 요런 느낌 전혀 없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좀 압박 면접이 되어버렸다고 느낀 건 어, 그냥 제 뇌피셜인데 이천이십 년에 독일 간호사 아우스빌둥 제도가 조금 개편이 됩니다. 그래서 원래 요양간호사, 병원간호사, 아동간호사 이렇게 세 개 따로 있었는데 이 세 개를 합쳐버려요. 그래서 이제 요양원으로 실습을 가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졌는데 이럴 때 학생들이 많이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중간에 이탈하는 경우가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뭐 그 이유는 사실 요양원에서는 치매를 앓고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좀 공격적으로 변하기도 하고 혹은 뭐 배변이라던가 기본적인 간호 활동들을 도와야 되는데 병원 간호사를 꿈꾸는 친구들이, 어린 나이의 친구들이 이제 요양원에서 일하다가 중간에 이탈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비가 되어 있는지 뭐 좀 각오가 되어 있는지 이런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것 같았어요. 실제로 면접 때 언급을 했습니다. 요양원에서 이런 일까지 해야 할 수도 있다, 괜찮냐 이런 식으로 직접 물어보기도 했고요. 면접관은 총 두 명이었고 진짜 계속해서 독일어 실력을 너무 강조했습니다. 독일어 공부 계속 해야 된다. 바로 면접 마무리 돼갈 쯤에 합격이라고 바로 안내를 해줬어요. 합격 메일 보낼 거고 합격인데 제대로 된 수업 시작 전에 우리가 독일어 수업을 제공을 해준다. 그걸 꼭 들었으면 좋겠다 라고 면접에서 바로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다음날 바로 메일로 통보를 받았습니다. 합격 통보를 받았어요. 그럼 이제 실제 교육 환경이랑 제가 독일어 과정을 수강하면서 받았던 느낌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구월 한 달 동안 간호사 수업을 이제 해당 교육기관에서 들으면서 느꼈던 건 일단 독일어 수업은 퀄리티가 굉장히 좋았어요. 괴테 어학원을 제외하고는 제가 뭐 사백 유로, 오백 유로 주고 들었던 수업들보다 무료로 제공해주는 이 수업이 훨씬 퀄리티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일단 수업 시간도 여덟 시 십오 분부터 한 시 십오 분까지, 그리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러니까 약 하루에 다섯 시간 정도 되는 수업을 오 일 동안 들은 거거든요. 그렇게 총 사 주를 들은 거니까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투자죠, 기관 입장에서는. 일단 선생님은 외국인이었어요. 이란 출신이었는데, 어, 독일에 거주한 지 이십 년이 넘은 선생님이어서 오히려 외국인들이 독일어를 배울 때 어떤 점이 힘들어하는지를 더 잘 알고 있어서 뭐 발음이나 이런 점은 조금 아쉬울 수 있었어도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어, 다만 이 수업은 일반적인 일상 독일어가 아니라 완전 백 퍼센트 간호학 독일어예요. 그래서 뭐 간호사로 일하면서 필요한 언어들을 많이 배우고 신체 기관이라던가 외국인들이 아직까지 모르는 그런 독일어들에 대해서 많이 알려줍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하하호호 이런 수업은 아니고 좀 인텐시브한 그런 수업이었어요. 어, 일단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은 대부분 만 열여덟에서 스무 살. 어, 국적 같은 경우에는 인도 친구들이 가장 많았고 케냐, 나이지리아 그리고 동유럽 출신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일단 수습 기간은 저희 기간 같은 경우에는 총 육 개월이었는데 이 안에 그만두거나 중도 탈락하는 경우 그리고, 어, 한 학기를 꿀, 꿀리는 경우도 꽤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독일어 수업을 같이 들었던 친구 두 명이 인도 친구였는데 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삼월 학기로 입학을 했는데 육 개월 수업을 듣고 이제 독일어 실력이 부족하다고 다시 독일어 수업을 듣는 친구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한 학기를 다시 수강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치-, 그 친구들한테 여러 가지를 많이 물어봤는데 실제로 육 개월밖에 아직 근무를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충격적인 장면을 많이 마주하게 되고 또 환자가 사망하는 경우도 종종 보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멘탈적으로 많이 준비가 필요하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시월 일일 전에 이제 그만둔 이유는 뭐 개인적인 사정이지만 이제 대학원이랑 아우스빌둥 두 개 다 합격을 하면서 아우스빌둥을 하면 독일어도 빨리 늘고 또 새로운 것들을 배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아우스빌둥을 선택했는데요. 뭐 일단 뭐 개인적인 사정 플러스 뭐 남편과의 상의 끝에 대학원 진학으로 저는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간호사 아우스빌둥을 시작하시기 전에 꼭 아셔야 할 것들이 몇 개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간호사 아우스빌둥 과정을 끝내면 이제 최종 시험을 보고 합격을 해야 이제 자격증이 주어져요. 국가 자격증이 주어지는데요. 이 자격증이 한국에 간다고 바로 인정되는 게 아니에요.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오는데 한국보건복지부가 인정하는 해외 대학 및 기관 리스트가 있습니다. 그 리스트에 언급이 되어야 하고 그 기관이 이름이 바뀐 경우에는 별도 심사가 필요해요. 일단 그 기관 리스트가, 리스트를 먼저 확인을 하시고 만약에 한국에 돌아가서 간호사로 근무를 하고 싶으시다면 일단 그 기관이 그 리스트에 있는지 확인하는 게 먼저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리스트에 있다 하더라도 자격증을 갖고 바로 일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한국에서 간호사 국가고시 시험을 볼 자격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국에 가셔서 시험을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러한 일련의 심사 과정 및 시험을 합격을 해야 한국에서 간호사로 근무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한국에 돌아가셔서 바로 간호사로 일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점을 꼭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짧게나마 오월에서 팔월까지 독일 간호사 아우스빌둥을 준비하면서 어, 많은 걸 배웠고 또 특히 독일어 면접 등을 준비하면서 독일어 실력 향상에는 크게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비록 본 과정까지는 못 갔지만 어, 대학원을 선택한 지금 제 상황에는 크게 후회가 없습니다. 혹시 이 간호사 아우스빌둥을 준비하시면서 너무 막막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아는대로 상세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제가 대학원을 합격한 과정이나 어떻게 준비했는지 이런 과정도 공유를 드릴 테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